네, 안녕하세요. 미리내라이브 상모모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축구 및 야구계의 슈퍼스타 손흥민 선수와 류현진 선수의 연봉과 현재까지 벌어들인 수익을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올 시즌 연봉으로 따지면 류현진 선수의 월급은 20억이고 손흥민 선수의 월급은 9억으로 류현진 선수가 손흥민 선수보다 약 2배가량 월급을 더 받는 걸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역시 미국의 돈이 어마무시하긴 한가 봅니다. 여태까지 연봉으로만 벌어들인 수익도 엄청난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두 선수의 연봉 관련 이야기에 대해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 예정이오니 재미있게 영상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손흥민 선수와 류현진 선수는 현역 선수 중 축구계와 야구계를 대표하는 대한민국의 아주 전설적인 선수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은 2021 시즌 손흥민 선수의 연봉과 21 시즌 토론토 류현진 선수의 연봉에 대한 단순 비교와 여태까지 두 선수가 프로 생활을 하면서 벌어들인 수입에 대하여 비교를 하려고 합니다. 단 이 비교의 경우 영국과 미국의 세법이 다르기 때문에 오피셜하게 발표된 자료에 덧셈, 곱셈을 이용한 지표이니 실제 두 선수가 세금을 제하고 받은 금액하고는 상이할 수 있습니다. 두 선수의 연봉 비교용으로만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야구와 축구의 비교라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손흥민 선수의 현재 연봉과 현재까지 연봉으로 인한 수익 합산입니다. 손흥민 선수는 2008년 분데스리가의 함부르크 유소년 팀에 입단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분데스리가에서 계속 유소년 성장 과정을 거치며 2010년 10월 19살의 나이로 함부르크에서 분데스리가 데뷔를 하게 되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2010년 10월부터 2013년 5월까지 약 2년 6개월을 함부르크에서 활동을 하였고, 함부르크 시절 손흥민 선수의 연봉은 정확하게 공개되지 않았으나 알려진 바에 따르면 약 15억 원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 달 기준으로 환산 시 약 1억 2,500만 원의 월급을 손흥민 선수가 함부르크에서 탔고요. 30개월을 함부르크에서 뛰었기 때문에 30개월 곱하기 1억 2,500만 원은 37억 5천만 원 정도의 급여를 손흥민 선수가 받았을 걸로 추측이 됩니다. 그리고 이후에 손흥민 선수는 독일의 레버쿠젠으로 이적을 하였죠. 레버쿠젠에서는 2013년 6월부터 2015년 8월까지 활약을 했는데요. 이때 손흥민 선수의 연봉은 300만 유로, 약 42억 원이며 이를 한 달로 환산하여 월급으로 변환 시 3억 5천만 원 정도의 월급을 받았던 걸로 확인이 됩니다.
레버쿠젠에서는 약 26개월 정도를 뛰었으므로 3억 5천만 원 곱하기 26개월은 91억 원 정도를 레버쿠젠에서 수령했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그리고 이후 손흥민 선수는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의 토트넘으로 이적을 하였고 2015년 8월부터 현재까지 약 5년 8개월 정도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주급은 약 2억 3천만 원 정도를 받고 있는데요. 2015년 이적 뒤부터 계속해서 주급이 올랐기 때문에 이를 약간 퉁쳐서 계산해야 될 필요가 있으므로 2억 3천만 원 곱하기 4주, 한 달 월급을 약 9억 원으로 가정하고요. 5년 8개월 정도를 뛰었지만 약 5년만 뛰었다고 가정을 하고 그럼 60개월이 되겠죠. 60개월 곱하기 9억 원을 하게 될 경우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으로부터 수령한 금액은 약 540억 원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함부르크에서 데뷔하여 레버쿠젠, 토트넘에서 일한 개수를 단순 계산으로만 따지면 함부르크에서의 37.5억, 레버쿠젠에서의 91억, 그리고 토트넘에서의 540억, 약 668억 원 정도를 수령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손흥민 선수가 태그호이어, 볼보 등 매우 많은 CF들을 찍고 있지만 본 영상에서는 단순 연봉으로만 계산을 하기 위함이기 때문에 이에 대한 이야기는 다음번 영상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류현진 선수입니다. 우선 류현진 선수는 지난해 2022년이죠. 토론토와 4년간 8천만 달러의 대형 계약을 체결했었죠. 한화로 따지면 1년 동안 약 240억 원씩 수령한다는 건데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월급으로 따지면 약 20억 원 정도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월급인 약 9억 원보다 2배 이상 많은 월급을 류현진 선수가 받는다고 보시면 되고요. 역시 미국의 돈의 스케일이 크긴 큰 것 같습니다. 자, 류현진 선수가 프로에 데뷔한 이후 벌어왔던 연봉에 대한 수익 합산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화 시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2006년 한화이글스에 입단하여 괴물이라는 별명으로 2013년 LA 다저스에 입단하기 전까지 받은 연봉을 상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2006년 연봉 2천만 원의 계약금 2억 5천만 원, 총액 2억 7천만 원이죠. 그 이후로 류현진 선수는 매해 매해 엄청난 활약을 계속해서 펼치며 1억 원, 1억 8천만 원, 점점점 4억, 4억 3천만 원 등 동년차 최고 연봉을 계속해서 갱신을 하였고 7년 동안 모두 합산하면 약 18억 9천만 원을 한화 이글스로부터 연봉만 받았었습니다. 이후 LA 다저스와 계약기간 6년 총액 3,600만 달러, 한화 약 408억 원을 받는 조건으로 MLB 리그로 넘어갔습니다.
2013년부터 2018년까지 총 3,600만 달러, 408억 원을 받았고요. 2019년에는 다저스로부터 qualifying offer를 받아서 1,900만 달러, 약 한화 200억 원을 추가로 받고 2020년에 토론토로 이적을 하게 되었습니다. 토론토로 이적할 당시에 2020년 4년간 8천만 달러의 대형 계약을 따냈죠. 8천만 달러는 한화로 환산하면 약 960억 원 정도이고 1년 동안 240억 원을 받는다. 즉 한 달 동안에는 20억 원 정도를 월급으로 받는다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류현진 선수가 연봉으로만 벌어들인 총액을 단순 계산해보면 한화에서 약 19억 원, 그리고 LA 다저스에서 608억 원, 그리고 토론토에서는 2020년 시즌만 단순 계산하여 240억 원으로 이를 모두 합산할 시에 867억 원의 연봉을 수령하였다고 보시면 되고, 앞으로 토론토에서 받을 돈이 720억 원 정도가 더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더한 금액을 단순히 손흥민 선수와 비교를 해보아도 손흥민 선수의 668억 원보다 엄청나게 많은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물론 류현진 선수가 손흥민 선수보다 5살 많긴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기준의 월급으로 환산했을 때 류현진 20억 원, 손흥민 9억 원 수준으로 미국 그리고 야구의 금전적인 파워를 볼 수 있는 현재 두 선수의 연봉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손흥민 선수와 류현진 선수의 연봉 번외의 CF 및 기타 수입에 대해서도 다음번 영상에서 찾아뵈면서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